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얀마에서 새로 판매하게 될 직진 보조 이항기, 일명 GPS 이항기를 설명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직진 보조 이항기는 이름 그대로 직진 시에 핸들 조작 없이 스스로 조향을 하는 이항기입니다. 줄을 잡는 노력이 필요치 않게 된 것입니다. 단, 쟁기질과 로타리 작업, 평탄화 작업을 잘 해놓아야 된다는 것은 기존과 같습니다. 이것은 책받침 형태로 제작된 간이 사용자 설명서입니다. 이것을 좀 읽어보면 어느 정도 감을 잡으실 거고, 실제 기대를 운용해보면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작이 훨씬 쉽다는 걸 아실 겁니다. 항상 처음이 어려우므로 그 처음을 쉽게 넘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A점, B점입니다. A, B. A점을 이항 시작 때 누르고 쭉 심다가 반대편 논머리에 다다르면 B점을 누르는 겁니다. 그러면 위성으로 A와 B점을 연결하는 눈에 안 보이는 직선, 기준선을 이항기가 설정하게 되고, 이 직선에 맞춰서 직진만큼은 이항기가 해결해 주는 겁니다. 자, 직진 보조 이항기는 아침에 창고에서 꺼내서 이항 작업할 논까지 갈 겁니다. 논 앞에서 아이엠유 초기화 스위치, 자, 이겁니다. 이 스위치를 눌러줍니다. 위성 수신 위치를 초기화하는 겁니다. 자, 한번 눌렀을 때는 십 초 이상 기다리고 키 스위치를 그 다음에 입이나 시동을 걸어줍니다. 키 입이나 시동을 걸어준 다음에 여기 지엔에스에스 측위 램프, 곧 GPS 램프가 녹색이나 녹색 점멸, 녹색과 적색의 교차 점멸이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녹색 점등, 녹색 점멸은 이미 위치 인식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교차 점멸일 때는 위성의 수신 감도가 조금 떨어진 상태로 시동을 걸고 일 초 정도 천천히 앞으로 진행을 해주면 녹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만약 적색일 시에는 위성 수신 상태가 매우 안 좋다는 것으로 직진 보조 이항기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느낌이 오시겠지만 녹색 점등이 가장 좋은 겁니다. 따라서 논이 높은 산 옆에 있다든지 큰 축사 옆에 있을 때는 위성의 개수가 부족해서 직진 보조 이항 작업이 불가능할 수 있다는 점을 꼭 설명해 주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아이엠유 초기화 말고 논 앞에서 시동을 켜신 후에 오 초간 주행을 하지 않으면 마찬가지로 지피에스 램프의 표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엠유 초기화는 늘 하는 것이 아니고 봄에 이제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 큰 창고 안에 기대를 보관했을 때나 또는 긴 터널을 지나간 이후에 실시하는 게 보통입니다. 한 가지 더, 이앙 작업 중에 포장지의 요철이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삐뚤빼뚤 심어진 느낌이 들 때에도 초기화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말은 길었지만 실제 작업할 때는 논 앞에서 시동을 건 후에 오 초만 기다리면 끝나는 겁니다. 만약에 기다렸는데도 지피에스 램프가 점등되지 않을 때에는 그때에만 아이엠유 버튼을 누르고 십 초를 기다린 후에 시동을 걸면 램프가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램프가 켜지면 논에 들어가서 이앙 시작점에서 A 스위치를 누릅니다. 그리고 반대편 논머리까지 진행을 합니다. 반대편 논머리에 이앙기 앞이 닿으면 B점을 누릅니다. 논머리에 다다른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회를 합니다. 이제 자동조향이 가능하다는 뜻으로 오토에 램프가 점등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자동으로 핸들이 조향됩니다. 논머리에 가까워지면 이렇게 알람이 울립니다. 논머리에 아주 많이 가까워진 상태입니다. 이때는 오토 버튼을 꺼주고 선회를 합니다. 준비가 되면 또다시 오토 버튼에 램프가 점등되었습니다. 자동으로 조향을 합니다.
논머리에 다다를 때마다 오토램프를 껐다 켜는 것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하나의 논을 다 심은 후에 새로운 논에 갔을 때는 새로운 A와 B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A점과 B점을 삭제를 하게 되는데, 삭제는 A점을 길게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새로이 A점과 B점을 설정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인접해 있는 논이 아니고 멀리 떨어져 있거나 또는 긴 터널을 통과한 이후에는 아이엠유 초기화 스위치를 이쪽에 있는 아이엠유 초기화 스위치를 눌러서 초기화 시켜줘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직진 보조 조향이 자동으로 해제되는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위성이 가려진 곳으로 진입하게 되거나 주변속 레버를 이동 또는 후진 시에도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수동으로 핸들을 꺾게 돼도 자동 조향이 해제가 됩니다. 수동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속도 고정. 속도 고정 중에는 자동 조향 해제가 아니라 시동이 꺼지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핸들을 급히 꺾거나 또 논머리에 가까이 다가가는 팔 미터 이상, 그래서 삼 미터까지 가까워지면 시동이 그때 꺼지게 됩니다. 또한 속도 고정 중에도 위성의 개수가 줄어들어서 위성 감도가 떨어지게 되면 그때도 시동은 꺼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일반적인 작업 시에 필요한 부분을 알려드렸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핸들의 감도 세팅이 따로 있고, 그리고 사다리꼴 모양의 논에서의 사용법 등이 있습니다만은 이 책자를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직진 보조 이항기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